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섯 번째 역사 시간입니다. 우리가 오늘 배워볼 주제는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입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배웠던 걸 한번 먼저 복습을 해볼게요. 우리는 바로 직전의 시간까지 네 가지 문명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인도 문명, 중국 문명까지 배웠어요. 이 문명들의 특징이 뭐였죠? 네, 이 문명들은 큰 강을 끼고 발전했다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문명에서 발전된 각각의 강을 연결시킬 수 있어야겠죠. 여러분이 잘 기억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러면 문명을 배우기 전에는 무엇을 배웠죠? 네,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는 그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를 이어서 이번 시간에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반도와 만주 지역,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과 관련이 있는 지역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 지역에서 청동기 시대는 기원전 2000년에서 기원전 1500년 무렵부터 시작됩니다. 이러한 청동기는 구하기가 어려웠고 재료가 귀한 거였기 때문에 제사용 도구나 장신구, 그리고 무기 같은 것에 이용을 했어요. 특히 지배층들이 사용하는 물건에 이 청동기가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비파형 동검, 거친 무늬 거울, 반달 돌칼, 민무늬 토기가 청동기 시대를 대표하는 유물들인데요. 이 유물 네 가지가 나오게 되면 우리는 이 시대가 바로 청동기 시대구나 라는 걸 유추할 수 있게 돼요. 비파형 동검이라는 것은 교과서 28페이지 아래쪽에 보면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찾았나요? 역사읽기 아래쪽에 보면 청동기 시대의 비파형 동검이라고 되어 있어요. 모양이 이렇게 생긴 모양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이게 비파라는 악기를 닮아서 비파형 동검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거친 무늬 거울은 교과서 29페이지에 보면 나와 있어요. 29페이지 아래쪽 오른쪽에 보면 거친 무늬 거울이 되어 있죠. 무늬가 거친 것이 특징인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잘 안 보여서 어떻게 거울로 썼을지 여러분이 상상이 안 갈 텐데 청동을 반짝반짝하게 닦아서 사용하는 기구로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당시 거울은 얼굴을 보는 거울이라기보다는 햇빛에 반사를 해서 그 빛을 내뿜는 용도로 지배층들이 사용을 했어요. 그래서 거친 무늬 거울을 목에 달고 있거나 이런 모습으로 빛을 반사시키는 신비로움을 보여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반달돌칼이에요. 반달돌칼도 교과서 29쪽 아래쪽 왼쪽에 나와 있습니다. 같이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이거예요. 여기 보면 반달 같은 모양으로 되어 있고 구멍이 두 개 뚫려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이 구멍이 두 개 뚫려 있는 곳에 밧줄 같은 걸 넣어요. 그리고 그 밧줄에 손을 넣어서 이 반달 돌칼을 잡고 농경에 이용하는 도구가 됩니다. 그 시대에는 나름대로 머리를 써서 만든 도구였어요. 자, 그 다음 민무늬 토기. 우리는 신석기 시대의 대표적인 토기로 한 가지를 배웠어요. 이렇게 토기 모양의 빗살이 있었던 빗살무늬 토기입니다. 그런데 이 신석기 시대의 모습에서 청동기 시대로 넘어오면 이 토기의 모습이 조금 바뀌게 돼요. 신석기 시대의 빗살무늬 토기는 아래쪽이 뾰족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빗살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 게 특징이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일반적인 바닥에는 이 그릇을 세우기 힘들었을 거예요. 왜 그런데 이렇게 모양을 만들었냐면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강가 주변에 살았어요. 강가나 바닷가. 그러면 여기는 흙이 무르겠죠. 이 흙이 무른 곳에 이렇게 바닥이 편편한 것을 놓으면 어차피 잘 엎어져요. 그러니까 이것을 바닥에 이렇게 심는 형식으로 그릇을 놓아둔 겁니다. 그런데 이 청동기 시대에 가게 되면 사람들이 농경을 짓게 되고 농사를 하게 되고 조금 더 효율적으로 물건을 담고 쓸 수 있는 방법을 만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굳이 강가 주변에 물건을 두지 않더라도 집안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모양은 없어져서 민무늬라고 하고 바닥이 편편해진 모습의 토기의 모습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때 당시에 청동기 시대에 가면 이제 농경이 본격화돼요. 신석기 시대에 농경을 시작했죠. 그런데 그때 당시는 농경보다는 수렵이나 채집의 역할이 더욱더 컸습니다. 하지만 청동기 시대에 들어서게 되면 조나 콩, 보리, 벼, 정말로 먹을 수 있는 밥으로 먹는 것들이 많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농경을 시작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런 물건들이 많이 많이 생기게 되면 사람들은 남은 잉여 생산물을 사유재산으로 가지게 됩니다. 사유재산이 많아지고 누군가는 적게 가지게 되면서 계급이 만들어지게 되고 이 계급 중에는 그 사람들의 리더인 군장이 만들어지게 돼요. 이 군장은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차별화시키고 싶었겠죠. 그래서 그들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물건을 통해 그들의 생활을 유추해 볼 수 있게 됩니다.
군장들은 자신들을 지배자라고 하면서 자신이 하늘의 자손이라고 해요. 그러면서 제사나 종교의식 등을 자신들이 주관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정치적인 것, 그리고 종교적인 것도 그 사람이 모두 하게 되는 제정일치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죠. 그리고 그들은 자신이 죽으면 자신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나중에 후대에까지 남기고 싶어 해요. 그래서 고인돌을 만들게 되는 거예요. 교과서 29페이지에 있는 사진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이게 바로 고인돌인데요. 이때 당시에 이렇게 큰 돌을 세우고 이렇게 큰 돌을 이 돌 위에 올리려면 많은 사람들이 필요하겠죠. 자신이 죽은 후에도 이렇게 큰 무덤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많은 사람을 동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게 바로 이 고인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의 무덤을 돌 널무덤으로 제작을 했고요. 청동검을 사용하고 청동 거울을 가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군장들은 자신들의 밑에 있는 사람들을 거느리고 더 발전된 무기를 이용해서 주변 지역들을 정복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점점 나라가 발전하는 모습으로, 정말 나라 같은 모습으로 계속해서 이 문명은 발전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청동기 시대의 모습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은 철기 시대의 모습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원전 5세기 무렵에 중국으로부터 만주와 한반도에 철기가 전해지게 됩니다. 만주와 한반도에는 지금까지 청동기밖에 없었는데 이제 철기가 들어오게 되면서 사람들은 모습의 변화가 생기게 되는 거죠. 철은 청동보다 조금 더 단단했어요. 그래서 이 단단한 것을 특징으로 사람들은 농기구와 무기를 만드는 것에 점점 더 박차를 가하게 됩니다. 청동기는 철기랑 비교했을 때 조금 더 무르고 철기는 단단했어요. 그래서 청동기는 지배층들의 귀중품처럼 나타내줄 수 있는 물건들, 이런 사치품으로 사용이 된 반면에 철기는 이런 사치품보다는 정말 필요한 무기, 농기구와 같은 실용적인 면들에 훨씬 많이 사용을 하게 돼요. 철기로 만든 농기구나 무기들은 더욱 강력했기 때문에 더 많은 생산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고 더욱더 정복 활동에 박차를 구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때 가게 되면 이제 청동기를 아예 사용을 하지 않거나 그러는 건 아니에요. 철기를 사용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철기 시대가 시작되는 거고 청동기는 계속해서 사용을 하겠죠. 그러나 이제 청동기는 무기를 만드는 것보다는 의식용 도구로서 완전히 변화를 하게 됩니다.
이 철기 시대의 특징인 유물을 또 살펴볼게요. 청동기 시대에 비파형 동검이 있었다고 하면 철기 시대에는 세형 동검이 있어요. 청동기 시대에 거친 무늬 거울이 있었다고 하면 철기 시대에는 잔무늬 거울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해두면 비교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명도전. 교과서 29페이지에 보면 명도전의 그림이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게 명도전인데요. 중국 전국시대의 화폐입니다. 그런데 이 화폐가 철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철기시대를 대표하는 유물로 나오게 돼요. 그리고 이때 당시에 무덤 형식은 널무덤과 독무덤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것도 교과서에 그림이 있죠. 항아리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만든 무덤이에요. 여기에 이 안에 사람을 넣고 이 도구로 사람을 딱 한 다음에 여기 위에 또 독을 씌워서 이 안에 사람이 완벽하게 들어갈 수 있게 만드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까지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의 특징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고조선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